제가 군견훈련소에서 근무할 때였습니다. 새벽 두 시에 응급호출을 받고 달려갔는데 위 확장 염전으로 아이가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위가 완전히 꼬여버린 응급상황이었죠. 위가 꼬여버려 위에 가스가 가득 차니까 호흡이 힘들고 그로 인해 쇼크가 와 있는 상황이었어요. 의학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일단 바늘을 배에 꽂아서 공기부터 빼주는 응급처치를 바로 했는데 정말 큰일 날까봐 걱정했어요. 안녕하세요. 외과 수의사 이종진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군견 교육대로 군대를 다녀오다 보니 대형견에 항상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나라에는 대형견을 키우는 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 오히려 대형견에 대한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소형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대형견은 소형견에 비해 수명이 짧다는 것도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만큼 대형견을 키우시는 보호자님이라면 조금 더 이른 나이부터 건강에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형견 진료 사례를 바탕으로 오늘은 보호자분들이 꼭 신경 써주셨으면 하는 질환을 알려드릴게요. 대형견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예전과 달리 아이가 일어나는 걸 좀 힘들어하거나 산책할 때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다리를 절기도 하고요. 많은 보호자님들이 이걸 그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나 아이의 특이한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사실 이건 엉덩이 관절이 서서히 망가지고 있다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이 계속 쌓여 결국 극심한 통증과 함께 제대로 걷지 못하게 되는 심각한 고관절염 상태가 되는 거죠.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보호자님들은 이 초기 신호를 놓치시고 아이가 다리를 절뚝이며 아파하는 것이 명확해졌을 때 병원에 오시곤 해요. 그런 경우에 대부분 심각한 고관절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관절이 이미 망가져버린 채로 제게 오시면 그때는 약물이나 물리치료만으로는 아이를 이전처럼 되돌려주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남은 마지막 선택지는 아픈 고관절을 인공관절로 완전히 교체해주는 인공고관절 전치환술이라고 하는 아주 큰 수술뿐이에요. 아, 솔직히 이게 공부도 어렵고 이수하는 과정도 정말 힘들어요. 게다가 고난이도 수술이고 수요가 아주 많은 편도 아니어서 굳이 이 힘든 길을 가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사실 이때 제게 오는 것보다 보호자님이 아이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아이의 걸음걸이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느껴질 때 나이 탓이겠지? 라고 넘기기보다는 한 번쯤 확인해 주는 게 더 좋긴 합니다. 두 번째는 십자인대 파열인데요. 미국에는 대형견을 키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미국 동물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 일 위가 십자인대 파열입니다. 그만큼 대형견에게 많이 발생하는 거죠. 물론 소형견에게도 십자인대 파열이 생기는데요. 이게 대형견하고는 증상이 좀 다릅니다. 보통 소형견들은 십자인대가 파열되면 아예 다리를 들고 다닌다거나 해서 누가 봐도 아프다는 걸 잘 알 수 있어요.
근데 대형견들은 아무래도 몸무게가 있다 보니 한 다리를 아예 들고 걷는 게 어려워서 다리가 아파도 다리를 딛고 걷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보기에는 약간 절뚝이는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 십자인대가 파열된 대형견 보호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다리를 딛는데요? 라고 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이렇게 약간 절뚝이는 상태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무릎 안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우선 통증 때문에 다리를 덜 쓰게 되니 아픈 쪽 다리 근육이 눈에 띄게 빠지기 시작하고요. 무릎 안에서는 서서히 관절염이 진행돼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체중이 자꾸 반대편 다리로 쏠리면서 멀쩡했던 무릎까지 함께 망가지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인대 파열은 치료 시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손상이 더 심해지기 전에 수술을 하면 예후가 아주 좋지만 이 시기를 놓쳐 관절염이 심해지거나 다른 구조물까지 손상이 되면 수술을 하더라도 이전처럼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지디브이인데 위확장 염전이라고 하는 질환이에요. 이 질환은 제가 군견훈련소에서 근무할 때 꽤 많이 보았었어요. 한 번은 새벽 두 시에 응급호출을 받고 달려갔는데 위확장 염전으로 아이가 숨을 헐떡이고 있었고 위가 완전히 꼬여버린 응급상황이었죠. 꼬여버린 위에 가스가 가득 차니까 호흡이 힘들고 그로 인해 쇼크가 와 있는 상황이었어요. 의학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일단 바늘을 배에 꽂아서 공기부터 빼주는 응급처치를 바로 했는데 정말 큰일 날까봐 걱정했어요. 위 확장 염전은 특히 가슴이 깊고 배가 잘록한 deep-chested 체형을 가진 대형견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발생해요. 예를 들어 그레이트 데인, 그리고 세인트 버나드, 도베르만, 저먼 셰퍼드 같은 견종들이 대표적이죠. 이런 아이들은 해부학적으로 가슴이 깊어 위가 아래로 길게 늘어져 있다 보니 물리적으로 위가 꼬일 수 있는 공간이 더 쉽게 확보되는 셈이죠. 특히 그레이트 데인의 경우에는 평생 지디브이에 걸릴 확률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보고가 있을 정도예요. 지디브이의 증상은 매우 급박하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갑자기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며 아이가 극심한 고통을 호소해요. 계속 토할 것처럼 헛구역질을 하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것이 특징적인 증상 중 하나입니다. 팽창한 위가 횡격막과 폐를 압박하면서 호흡 곤란이 오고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아이는 기력을 잃고 쇼크 상태에 빠져 쓰러질 수 있어요. 위 확장 염전은 정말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초응급 질환이에요. 의심 증상이 보이면 절대 지체하지 마시고 즉시 동물병원 응급실로 달려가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디씨엠이라고 하는 확장성 심근병증입니다. 디씨엠은 쉽게 비유하자면 심장 근육이 얇아져서 탄력을 잃은 고무줄 같은 상태가 된 것이거든요. 펌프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혈액을 온몸으로 힘차게 짜내야 할 심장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죠.
디씨엠의 가장 무서운 점 중 하나는 뚜렷한 원인 없이 유전적인 요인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특정 품종에서 집중적으로 발생을 하는데요. 특히 도베르만, 복서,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레이트데인 같은 견종들이 대표적인 고위험군에 속합니다. 코카스파니엘, 골든 리트리버도 타우린 대사와 관련해서 디씨엠이 일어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증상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진행되면 기침, 호흡곤란, 식욕저하, 체중 감소, 실신 등으로 나타날 수 있고 때로는 급사가 유일한 임상 증상인 경우도 있습니다. 무증상일 때 진단은 홀터 모니터라는 심전도 검사를 통해서 부정맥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심장 초음파, 혈액검사 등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료는 강심제와 이뇨제 등을 이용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대형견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주 발생되는 외과 질환들이 있지만 고관절염, 십자인대 파열 등은 생명과 직결된 문제는 아니에요. 삶의 질에 대한 부분이죠. 하지만 지디브이라고 하는 위확장 염전이라고 하는 질병은 진단의 시기를 놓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응급질환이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수술이 필요해요. 진단은 어렵진 않은데 엑스레이 촬영만으로 위에 공기가 찬 게 바로 보이거든요. 확인하고 응급수술을 통해 빨리 제 위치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디씨엠은 단계가 여러 단계로 나뉘는데요. 일반적으로 내복약을 먹으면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울혈성 심부전이 일어나면 응급상황이라서 빨리 발견해서 약물치료를 시작하면 좋습니다. 특히 모르고 지나치면 급사를 할 수 있어서 약물치료, 정기적인 검사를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대처하려면 건강검진이 필수인데요. 사람도 삼십 대에서 사십 대가 되면 건강검진을 해서 아픈 곳이 있는지 체크하는 것처럼 강아지들도 건강검진을 권하는 나이대가 있습니다. 보통 질병이 많이 발생하는 나이가 대형견은 여섯 살에서 여덟 살 정도부터라서요. 저는 이쯤 되면 꼭 한번 검진을 해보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르면 이를수록 좋지만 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 나이는 제 개인적으로는 노령견이 되기 전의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형견은 열 살이 넘으면 노령견이라고 하는데 대형견들은 여섯 살에서 여덟 살부터 노령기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여섯 살 정도 되면 건강검진을 꼭 한번 받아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나 소형견 보호자분들을 위해 아래 고정 댓글에 영상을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